사도행전 8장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사울이 교회를 박해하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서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마리아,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경건한 사람들이 스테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 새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오게 넘기니라. 사마리아에 복음을 전하다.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 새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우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불어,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건의 사람들이 나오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그 성에 시몬이라 하는 사람이 전부터 있어 마술을 행하여 사마리아 인 백성을 놀라게 하여 하며 자칭 큰 자라 하니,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다 따르며 이르되 "이 사람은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더라. 오랫동안 그 마술에 놀랐으므로 그들이 따르더니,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으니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 말씀을 받았다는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의 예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었더라. 이두 예, 사도가 그들에게 인수함에 성령을 받는지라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하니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내 은과 너내가 함께 망할지어다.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도에는 내가 관계도 없고 분깃 될 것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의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에 가득하며 불의의 매인 바 되었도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소서 아니라. 두 사도가 주의 말씀을 증언하여 말한 후 예루살렘으로 돌아갈새 사마리아인의 여러 마을에서 복음을 전하니라. 빌립과 에티오피아, 에디오피아 내시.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 예루살렘에서 가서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일어나 가서 보니 에티오피, 에티오피아 사람 곧 에티오피아 여왕 간다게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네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갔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고 시거늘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 읽는 것을 듣고 말하되 읽는 것을 깨닫느냐. 대답하되 지도해 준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정하여 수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 읽는 성경 구절은 이것이니 일러스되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덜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굴욕을 당했을 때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말하리오. 그의 생명의 땅에서 빼앗기미로다 하였거늘 그네시가 빌립에게 말하되 청컨대 내가 운노니 선지자가 이 말하는 것이 누구를 가리킴이냐 자기를 가리킴이나 타인을 가리킴이냐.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리켜 복음을 전하니 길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이 그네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세릴를 받으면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 이에 명하여 수리를 멈추고 빌립과 내시가 둘다 물에 내려가 빌립이 세리를 베풀고 둘이 물에서 올라올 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니라 빌립은 아도수에 나타나 여러 성을 지나다니며 모금 전하고 가이사랴에 이르니라 사도행전 9장 사울이 회개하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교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담해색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담해색에 가까이 이르더니 호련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이, 엎드러, 땅이 엎드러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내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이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내가 행할 것을 내게 이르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기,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있더라 사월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이 손에 끌려 담의색으로 들어가서, 사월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그때 담의색에 아나니아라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여기 있나이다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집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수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라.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하시거늘. 아나니아가 대답하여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들은 들었 사온즉 그가 예를 살리면서 주의 성도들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은 권한을 대체사장들에게 받았나이다 하거늘 주께서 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곧 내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주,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목소리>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목소리> 이러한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서 전도하다. 사울이 담의 세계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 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 부르는 사람을 멸할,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에게 끌고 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담의 세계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사울이 피신하다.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서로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지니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을까지 지키거늘 그의 제자들이 밤에 서 사울을 공주리에 담아 성벽에 달아 내리느니라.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다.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담의 세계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여, 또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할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별로 나니 그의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형제들이 알고 강의사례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그리하여 온 유대와 사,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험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베드로가 중풍병자를 고치시다 그때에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다니다가 루타에 사는 성도들에게도 내려갔더니 거기서 애니아라 하는 사람을 만남해 그는 중풍병으로 침상에누운지 여덟해라 <laughs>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낮게 하시니 일어나 내네 자리를 정돈하라 하신 한데 곧 일어나니. 루타와 사론에 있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죽게 돌아, 두께로 돌아오니라. 베드로가 도르가를 살리다. 요파에 다비다라 하는 여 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그때 병들어 죽음의 시체를 씻어 다락방에 다락의 누이니라. 루타가 요바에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와달라 간청하여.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서 이름며 그들이 데리고 다락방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지은 속옷과 고덧을 다내보내 내부에... 다 내보이거늘 응. 베드로가 사람을 다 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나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서 이름 그들이 드리고 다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 들여 그가 살아난 것을 보이시니 온 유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응. 베드로가 유파의 여러 날 있어 시몬이라 하는 무두장의 집에서 머무니라. 사도행전 10장 고넬료가 베드로를 청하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 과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 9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아하니 고넬료가 주먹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까 천사가 이르되 내 기도와 구제가 무슨 상달 무슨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한 바가 어, 되었으니 내가 지금 사람들을 요파에 보내어 베드로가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다 하더라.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며 고난료가 집안 하인 둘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부, 불러 이 일을 다 이루고 요빠로 보내니라 이튿날 그들이 길을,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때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6시더라. 그가 시장하여 먹고자 하제 사람들이 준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부작이 었고내 귀를 메어 땅에 뜨리었더라그 배에는 각종 있는 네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이 나는 것이 있더라. 그 소리가 있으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들고 깨끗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시란데. 두 번째 소리가 있, 있으므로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 하지 말지어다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있은 이번 일이 세번 있으니, 곧그 그릇이 하나님 하늘로 올려져 가니라. 베드로가 본바 환상이 무슨 뜻인지 속으로 의아해 하더니, 마침 고넬료가 보는 사람의 집, 사람의 집에 보낸 사람들이 시몬의 집을 찾아 문 밖에 서서 불러 묻되 베드로라 하는 시몬이 여기 유숙하느냐 하거늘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하시니 베드로가 내려가 그 사람들을 보고 이르되 곧 내가 곧 너희 있는 사람인데 너희가 무슨 일로 왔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백부장 고넬류는 의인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 유대 족속, 유대 온 족속이 칭찬하더니, 그가 거룩한 천사의 지시를 받아 당신을 그 집으로 청하여 말을 들으려 하느니라 한데, 베드로가 불러 들여 유숙하게 하니라 베드로가 고넬류의 집에서 설교하다, 이튿날 그들과 함께 갈지 요바에서 온 어떤 형제들도 함께 가니라 이튿날 가이사랴에게 들어가니 고넬료가 그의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 기다리더니 마침 베드로가 들어올 때 고넬료가 맞아 마할 어, 앞에 엎드려야 하라니 베드로가 일으켜 이르되 일어서라 나도 사람이라 하고 더불어 말하며 들어가 여러 사람이 모인 것을 보고 이르되 유대인으로서 맞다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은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다, 아, 깨끗하지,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부름을 사양하지 아니하고 왔노라 부르니 무슨 일로 나를 불렀느냐, 고넬료가 이르되 내가 나을 전 이맘때까지 내 집에서 제 구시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화, 한 사람이 빛난 옷을 입고 내 앞에 서서 말하되 고넬료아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내구질를 기억하셨으니 사람을 요빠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문을 청하라. 그가 바닷가 무두쟁이 시문의 집에 유숙하기 유숙하는지라 하 하시기로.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왔는데 오셨으니 잘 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이 명하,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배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신 줄깨달았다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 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말씀. 곧 요한이 그 소리를 반포한 후에 갈릴리에서 시작하여 온 유대에 두루 전파된 그것을 너희도 알거냐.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부르듯 하셨으며 그가 그가 두루 다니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는 유대인의 땅과 이로 살리면서 그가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이라 그를 그들이 나무대에 달아 죽였으냐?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나시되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이 아니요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 아, 곧 죽은 자 가운데서 불안, 부활하신 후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 하신 것이라. 우리에게 명화사 백성에게 전도하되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정으로 정하신 자곧이 사람인 것을 증언하게 하셨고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그 이름을 힘입어 죄의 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이방인들도 성령을 받다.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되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할례받은 선지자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러라 이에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일 베품을 금하리요 그리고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하니라. 그들이 베드로에게 며칠 더 머물기를 청하니라. 아멘.